장영기 회장님 직접 안마를 해주시네. 와, 이야, 와, 이게, 와, 이야, 회장님 직접 안마까지.
제가 케냐에서
예,
선수들 시합 전에 케냐 선수들이 마사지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그런 걸 좀 배워서 이 마사지를 받으면
아, 예, 예, 예,
굉장히 그 컨디션이 상승이 되고
예,
그리고 몸이 가벼워져요. 그리고 피로 감축에 효과가 있어요.
아, 어, 와, 저도 받고 싶은데. <laughs> 심진석 선수가 지금 여기서 전 장 회장님한테서 직접 마사지까지 받고 있습니다. 이거 배워야 되겠는데. 와, 이야, 이야, 좋겠다. 진석군 느낌 어떠세요?
네, 느낌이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시원하고 좋아요?
네.
와, 오늘,
컨, 컨디션 향상에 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어떻게 컨디션 괜찮으세요?
어, 컨디션이 조금 아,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긴 합니다. 네. 예.
아, 오케이. 오늘도 열심히 즐겁게 뛰면 될 것 같아요.
응.
예. 항상 옛, 그 기존에 뛰던 대로, 예, 예, 무리 없이 즐기면 돼요.
네, 네. 무리 없이. 네네.
예, 진석군 화이팅!
네.
오늘 무슨 뭐 전략 같은 거는 있으세요?
심 선수가 다 게- 나름대로 계획을 세웠지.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나름대로 또 노하우를 가지고
예.
잘 달리는 건 그냥 잘, 달- 잘 달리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노력.
항상 처음에 무작정 냅다 찌르잖아요.
그건 잘못됐지.
아, 잘못된 건가요?
네, 그거는 이제 슬슬 고쳐 나갈 것 같고.
예. 오늘 어떤 전략으로 <laughs> 뛸지가 <laughs> 다들 궁금해갖고. 야, 오래 하시네요. 좋겠다. 야, 오늘 일 등 했으면 좋겠다.
아침 일찍 오신 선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기 지금 무대 맞은편에 보면요, 급속 에너지 충전 이렇게 돼 있죠. 가시면은 또 빛소금, 네, 소금, 홍삼, 빛소금, 포도당 이래서 씹어 드시는 링거, 씹어 먹는 링거 이러는데요.
발에다 이런 테이핑까지 했구나. 발에다 이런 테이핑을 이렇게 몇 곳에다 해놨네요.
가셔서 두 알 드셔보시고요.
신발에 마찰이 생긴 부위도 한 가지.
또 이온 음료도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온이 높다 그러네요. 습하고 높아서 여러분들 오늘 마라톤 뛰시는데 또 가셔서 소금 씹어먹는 링거 또 두 알 드셔보시고 또 이온 음료 드-, 드시고 오늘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기록에, 기록 향상에 오늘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요. 예, 급속 에너지 충전에 가셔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또 관절 연골 케어에도 좋은 조인트 백 액티브 있네요. 여러분들 가셔서 또 그곳에 가시면 또 시음하고 드셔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 그 코너 이용해 주시고요.
와,
또 가-, 옆으로 가다 보면은 또 Speed Up Light 마라톤 이렇게 돼 있네요. 여러분들 더 빠르고 더 가볍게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가셔서 한번 신어보시고 오늘 마라톤 뛰시는데 오늘 상금도 많이 걸렸죠? 여러분들 오늘 그 신발 신으시고 잘 뛰셔서 행운의 주인공이 좀 돼보십시오. 탄성도 좋다 그러고요. 관-, 반발력? 뭐라 그러죠? 예, 착화감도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그거 한번 신어보시기 바랍니다.
전신 마사지를 해주네. 아예.
또 시원한 음료 레모네이드 여러분 제공하고 있고요. 커피 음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삼 막걸리, 인삼튀김 코너도 있죠. 금산에 오셨으니까요. 여러분들 금산에서 제일 유명한 인삼, 인삼, 금산 인삼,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종아리 마사지, 발바닥부터 종아리 마사지까지.
금산 인삼. 인삼으로 또 튀김을 하니까 아주 맛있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금산 인삼 튀김도 경험해 보시고요. 급속에너지 코너 그곳에 가셔서 또 두 알씩 한번 받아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소금으로 불순물 완전 제거됐다 그러죠. 중금속 등 여러가지 미세 플라스틱 모두 간수까지 빼서 천도, 천도 이상 구워냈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아주 저렴하고 좋은 가격 만 구천 원짜리가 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제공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입니다. 또 선물 박스로 포장되어 있는 것은 또 네, 두 개, 두 개, 백 정, 약 백 정 가까이 들어있는 두 개에 또 만 구천 원에 여러분들 또 드린다 하니까요. 가셔서 드셔보시고 또 몸으로 느껴보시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어, 느낌 어때요? 좋아요?
아, 네.
이야, 오케이. 컨디션 최상으로 화이팅!
네, 아, 최상까지는 아니고 화이팅!
어, 좋다.
네, 네, 이 등이나 삼 등 목표로.
여러분들 신발에 탄성
이 등 삼 등 목표 화이팅!
몬스터한 구독과 좋아요.